자 유튜브 여러분 유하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어 칠서님? 아 잠깐만 이거 살걸 그랬나? 아잠글까아잠 g e u 아, 장이지 아, 아, 나 이거 약간 실수한 거 같네. 이거 두개살 거야 음, 실수 아니었죠. 난다 알고 있었다. 이것도 팔자. 이거 사자. 술탱 유령 삼성 유령이 좋긴 해. <laughs> 아, 볼도남자니아야 <뭘또> <laughs> 템은 좀 보고 오를게요. 아니다. 만화 수정 두 개는 무조건 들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거는 들고 가자. 얘 하나 주고 미안하죠. 보니까 만화 수정은 어... 진짜 나이트 아니면은 웬만한 데다 써. 나이트도 요즘에 폭풍 주술사한테 줄수 있으니까 만화 수정은 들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뜨면. 대겜에 메이지 안한지도 좀 됐어 메이지 좀 해볼까? 변이의 질질 쌌다고 변이가 좀 변수긴 해 클로안드가 못 막아주니까 아 근데 이거 그덱각 아닙니까? 아 이거 스탯 차이가 많이 나네 낮에 시켰으면 그래도 뭐 배달 같은 거 밀릴 일 없으니까 금방 오지 않나? 아, 이 친구 뭐야 이순희 친구 사기 좀 치는데? 음아 맞다 이벤트 중이라고 했지? 아 그러면 좀 걸리긴 하겠다 이거 안 할게요. 뭐 할까? 진짜 메이지 할까? 메이지 좀 하고 싶긴 한데. 아씨 나도 저런 거 이벤트 하는 줄 알았으면 미리 좀 시켜놓을걸. 점심에 이미 라면을 먹어버렸잖아. 유튜브에 메이지 안 올린 지가 좀 돼가지고. <laughs> 뭐, 뭐지? 아까 뭐, 티바? 티바 치킨 뭐, 이벤트 한다는 거 같은데? 그거 드세요, 님들. 아, 그리고 뭐, 세계 말인데, 하고 싶었던 거 하는 거지 뭐. 어차피, 뭐, 이제 점수 연연 안할 거면 아무거나 해도 되잖아요. 아직, 만약에 퀸못 찍고 킹, 킹 3에 유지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가 평상시에 잘하는 거 그런 거좀 위주로 하시면 될것 같고. i e n 이게, 게임이 은근히 판수가 진짜 많이 필요해가지고, 티어 단숨에 올리기가 힘들어. 솔직히. 아우, 근데 헬라이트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Rain h e 처킹 갈때500판 걸리셨다고? 뭐그 정도 걸릴 수도 있지막 보니까 1,000판 넘게 하신 분들도 계시더만. 난 아직 이제 한150 판했나? 150 판도 안한것 같은데 1,000 판은 어떻게 하지? <laughs> 질릴 것 같아 1,000 판은. 아, 이거 팔기 좀 아까운데. 나이트 별로 안 하고 싶으니까. 아, 씨, 그냥 살까? 나이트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아니, 저 이거 안 할게요. 요거 하나 팔 아야지. 아, 얘는 용병 으로 잠깐 쓰 죠. 여기선 텐 골라도 되겠는데. 아르갈리 나이트 삼성 찍히면 진짜 좋긴 하지. 삼콘데 그게 이제 찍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찍어주면은 진짜 좋아요. 어 비싸서 문제지. 악령기사랑은 달라 악령기사는 삼성대도 뭔가 아 이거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 고를까 그냥 생명반지 리프 무조건 만들고 싶은데 이거 그냥 고를게요 아, 잠깐만 이걸 진다고 아니지. 어우, 지는 줄나 연승전인가? 내벨업 팔게, 요이야 음, 이거 하나 더 할까? 아, 네, 그냥 대 게임에 하려고요. 근데 이번판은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이트 했으면 게임 편하게 순방했을 것 같은데 초반에 헬라이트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물론 지금 이승 쓰고 있긴 하지만 다른 나이트들도 많이 나왔고 여기서 연승만 안 깨졌으면 좋겠다 샀으면 안 나왔다고? 뭐 그럴 수 있지. 아, 오래전 영화나 스킬 보셨다. 음, 안 샀으니까 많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죠. 17라운드에 8레벨 달리는 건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야, 연승 깨지더라도, 7레벨 이자 유지하고 싶은데. 이게 메이지를 구축하는 단계에서 연승이 굉장히 많이 깨지거든요. 덱 파워가 약해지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리롤 돌리면서 덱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아. 룬망치 고를게요. 그리고 마법의 수정 하나 있으니까. 레벨업 안 하고 리롤 돌릴게요. I w like. 음. o oh, <목소리도> 덱 전환 좀 하자, 이제 슬슬. 창고 레전드네. <laughs> 아, 연습 깨졌네. 이거는 레벨업 안 했으니까. 근데 레벨업 했어도 이거는 오히려 손해였을 거예요. 이게 메이지가 덱 전환은, 덱 전환하는 이 타이밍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Of the phoenix. to get a Two killing can save of life trust me I 고민했네. yeah Thunderbolt not very effective try static storm I'm a magic user not a magic fountain medicator world. 아씨, 사정거리 짧은 거 봐. 아, winning. a l m o 배놈으로? 어우씨못 잡는 줄 알았네 아, 왜? 음, 어, 얘, 얘살 필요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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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룡 받자고? 얘로? 템을 안 보고 있었어 아 드나 이성 아니면 베노이더 좋다고? 장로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시너지만 맞추게 아씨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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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 페우고 장로가 안나와서 지금 리롤좀 돌렸는데 아무것도 안뜨네 What I'm here to help. You're every day girl. I'm here to help. Never tried my poison? Just not. My conquest is the sea of stars. No good. No evil. Only darkness. Ah, 너무 안 뜬다. 레벨업 페인트 해그냐 레벨업 하고 찰까? 으, 체력이 얼마 안 남아서 시너지는 맞추고 좀 하고 싶었는데. 마법사 왔구나, 이번 판. 마도사 나오면 육매 있지 괜찮아요. 고블린이 강세라서 육매 많이 해야 돼. <laughs> 아 공사하는 것도 신경 쓰여 죽겠네. Taste like Fire in the hole. I wonder what the enemy tastes like. 고약 비수까지 줘버려야겠다. 파멸자한테. 흥, 이게 삼성이 뜨네. 그래도 도감작했네요. <laughs> 나얘 삼성 못 찍었었는데. 그거 생각 나가지고 이번 판에 좀잘 나오길래 일부러 샀거든요. 돈좀 모으고 찾아야겠다. 그럴 수도 있어. 하이어보다 제우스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지. 근데 나 지금 되게 센데. <laughs> 3인간, 오메이지 레전드. 난, 아, 근데 나얘 좀, 아, 얘 팔기 싫은데? 이걸 팔까? 이거 좀 좋은 거 같은데? 아우 이거 팝시다. 일 잘하는 것 같았는데, 파멸자. 아! 잠깐만, 나 이거. 얘한테 당장 써먹으려고 넣어놨는데. 꿈치님 킨 축하드려요 <laughs> 인간 침묵 맞는다고? 이렇게 할까? 키라도 게하 만들어지? My dragon needs to take a b No good, no evil. I'm a magic user, not a magic fountain. I'm a magic user, not a magic fountain. 폭풍 주술이 줄걸 그랬나? 어, 마법의 수정 왜 이렇게 많냐? 사람들이 이걸 많이 고르니까 돈으로 이게 많이 날라오는 건가? 와, 이 친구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얘가 이거 맞고 지금 스킬 을못쓰 는구나. 할배 그쪽 이 아닙니다. 먹죠 Feel the fire of the phoenix. 맨 앞에 두니까 상대 저거 뭐야? 금기 주술사한테 만화 빨려 가지고 그래서 지금 뒤에다 놓는 거야. 응, 음, 얘한테 계속 만화 빨리더라고. 얘 그냥 얘 줄게요. 얘가 제일 오래 사니까. 또 침묵? 반대로 도망가는 척. 정찰 안 오네. <laughs> 이 친구 반대로 도망가고 있나? 두 번째. 침묵 안 먹었다 이번에. 지지어. 침묵 안 먹어도 클로한 데가 좀 있어가지고 쉽게 이겼는데? <laughs> 아, 칠선님이었구나, 2등. 아이디를 안 보고 있어가지고. 지지어. 굿게임 했네. <laughs> 오랜만에 메이지 했는데 아니 이게 클로안드가 진짜 메이지 상대로 좋은 템인데 메이지한테도 클로안드가 너무 좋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